베트남 축구연맹이 오늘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전 전북현대 감독인 김상식 감독을 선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베트남 축구연맹은 문화적 유사성을 이유로 김상식 한국 감독을 임명했으며 김상식 감독은 선수 시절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약하며 A매치 59경기에 출전했고 은퇴 후에는 전북 현대에서 코치로 활약했으며 2021년부터 2023년 5월까지 전북의 감독직을 맡아 2021년 전북의 K리그 1 우승을 견인하며 K리그 1 올해의 감독상, 대한축구협회 올해의 지도자상을 수상, 2022년에는 FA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고 전했습니다. 연봉은 박항서 감독과 동일한 180억 동으로 측정됐고 계약 기간은 2년으로 김상식 감독은 2024년 5월부터 2026년 3월까지 약 2년 동안 베트남 A대표팀과 U23 대표팀을 지휘하게 되며 데뷔전은 오는 6월 6일 필리핀과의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5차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이 소식을 접한 베트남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베트남 대표팀의 감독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그가 우리 팀을 새로운 역사의 페이지로 이끌고 더욱 성공하고 베트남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보다는 이영진 코치를 채용하시면 어떨까요? 이 사람을 초대할 거라면 다시 박항서 감독을 초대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박항서는 베트남 선수들과 더 많은 경험이 있고 이전 직장 경험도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고 신태용 감독도 인도네시아에서 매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 다시 한번 한국인 감독을 선택한 것은 이해가 된다. 김상식 감독이 박항서 감독의 유산을 이어받아 트루시에를 보완하여 베트남이 승리의 궤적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은 한국에서 칭찬도 있고 비판도 있습니다. 그의 장점은 현재 베트남 축구가 최하위이기 때문에 성적이 거의 나빠질 수 없으며 문화적 유사성이 어느 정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신문의 논평을 들으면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연맹은 당장 코치를 찾기 위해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베트남은 6월에 공식 경기가 두 번밖에 없고 연말에는 AFF만 있습니다. 아직 정말 적합한 코치를 찾을 시간은 충분합니다. 김상식이 업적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가 왜 채용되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김 감독은 어느 국가대표팀의 코치나 보조원을 맡은 적이 없습니다. 유럽 코치들보다 베트남 문화를 더 잘 이해하지만 베트남 코치처럼 베트남화되기 쉽다는 위험이 있습니다. 솔직히 김상식 감독도 박항서 감독님처럼 꼭 성공하는 걸 보고 싶지만 현재 선수의 실력도 좋지 않고 코치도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데 어떻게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는가.
한국 언론에서는 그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며 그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전술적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이며 많은 전문가들은 김상식은 전술이 불분명하다고 평가했고 선수 선택에 대해서도 큰 비난을 받아왔다고 전했다. 베트남 축구연맹 너무 성급한 선택 아닌가요? 감독 선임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감독이 플레이 스타일을 구축하고 새로운 요소를 찾을 수 있도록 유용한 친선 경기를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인들이 언급한 김상식 감독의 문제는 현재 베트남 축구의 문제인데 박항서가 베트남에서 성공한 이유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베트남 선수들의 체력과 경기력이 좋았을 때 박항서 감독이 팀을 맡았고, 둘째, 당시 해당 지역의 상대팀은 약했고 해당 팀의 상황은 복잡하고 하향 추세에 있었습니다. 힘과 정신 그리고 행운은 박항서 감독이 이전 감독들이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해냈습니다. 나는 박항서 감독이 훌륭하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박항서 감독의 성공은 40%의 실력과 60% 행운입니다. 박항서 감독이 처음 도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비난했지만 베트남 축구에서 그의 성공은 부정할 수 없다. 또 다른 성급한 결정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짧은 기간이기는 하지만 한국 대표팀을 이끌거나 한동안 팀의 코칭 스태프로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김상식 신임 감독은 아직 국가대표팀을 지휘한 적이 없어 국제대회 경험이 우려됩니다. 문화적 유사성 때문에 감독으로 선택했지만 클럽의 능력 평가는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급하게 감독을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한국인 감독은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지지 않았으며 국가대표팀에서 경험이 없습니다. 그냥 한국인 감독이라고 자세히 보지 않고 뽑는 거 아닌가요? 과거 박항서 감독은 처음 왔을 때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도 의심을 받았지만 결국 훌륭하게 성공했다. 김상식 감독을 믿어봅시다. 이 한국인 코치는 트루시에와 매우 유사한 이력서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그의 최근 코칭 성과가 하락하고 있으며 팬들이 이 코치를 해고하라고 요구하고 클럽 차량을 막는 등 절정이었습니다. 연맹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트루시에처럼 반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대표팀에서 실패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코치 경험도 거의 없고 클럽도 한 개밖에 없었거든요. 베트남 팀을 성공시키거나 발전시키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입니다. 이 한국인 감독은 한국 클럽과 팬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연맹이 그의 경기를 눈으로 지켜봤는지 궁금합니다. 신태용 인도네시아 감독은 그래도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 경력이 있지만 이 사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베트남이 올바른 감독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몇 번의 경기를 본 후 공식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프로필에 따르면 이 사람은 전혀 눈에 띄지 않지만 급여가 너무 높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대표팀에서 성공하길 기원한다. 김상식은 국가대표팀 코치를 맡은 적이 없다. 박항서 감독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 아쉽습니다. 김상식이 얼마나 실력을 입증하는지 지켜보자. 알고 보니 이 사람은 감독을 맡은 지 반 시즌밖에 안 됐고 투안 씨보다 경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또 한국인이야? 이번엔 일본인은 어떤가요? 저는 일본 팀의 플레이 방식, 특히 일본 코치의 훈련 스타일, 비전, 전략을 정말 좋아합니다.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축구를 위해 많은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아무것도 확인하기에는 너무 이르지만 그가 전임자들보다 더 잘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당신이 모르는 한 가지 사실은 베트남 선수들의 수준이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공에 접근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으며 당신이 발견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실력은 한국 감독들의 플레이 스타일과 딱 맞을 뿐이다. 감독님과 베트남 팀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나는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축구를 더 좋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느낀다. 감독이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선수들의 자질이 충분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새 감독은 최소한 박항서만큼 좋은 전문적 능력과 결과를 가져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돈과 시간 낭비를 피하기 위해 일찍 그만둬야 합니다. 한국 감독들이 다 똑같다는 착각에 빠지지 마세요. 솔직히 지금 박항서가 돌아와도 실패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외반응 국제부장이었습니다.